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여수 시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여수시장 예비후보 강화수입니다. 지금까지 여수는 전남 그 자체로 불려도 될 만큼 큰 경제력, 우리나라 최대 규모의 수산업, 단일 규모 세계 최대 크기의 석유화학 산단, 전국 최고의 관광지로의 급부상까지 이것이 여수의 진짜 모습일까요? 수도권 못지않은 비싼 부동산값, 비싼 물가, 열악한 교육 환경, 젊음과 생기를 잃어버린 도시는 여수를 전국 이십만 이상 도시 중 네 번째 인구 소멸 위험 지역으로 만들었습니다. 내년이 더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탄소세가 도입되면 탄소를 많이 배출하는 여수 국가산단은 크게 달라지는 산업 환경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가 방류되면 수산업 소비는 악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이 완전히 극복되면 해외 관광 대신 찾아오던 여수 관광은 위기를 맞을 수도 있습니다. 여수 시민 여러분, 오늘 토론회를 잘 보시고 누가 미래의 여수시장으로 가장 적합한지 제대로 판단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지역에서 특산품을 판매해도 상품 경쟁력이 있어야 합니다. 저는 정무, 정책, 행정 능력을 다양하게 검증받아왔습니다. 삼일면에서 태어나서 진남교, 구봉중, 여수고, 연세대를 졸업하고 카이스트에서 석사를 받고 있습니다. 시민단체 상근자로 시작해서 이천 년 새천년 민주당에 입당한 이후에 국회의원 보좌관, 지방자치단체장 비서실장, 장관 정책보좌관, 노무현 대통령 때 청와대 정책실 행정관, 문재인 대통령 때 국가안보실 행정관을 역임했습니다. 민주당 당직자 등으로 이십 년간 정치, 정책, 정무 능력을 다양하게 검증받았습니다. 두 번째는 지금 나오신 후보 중에서 가장 젊고 역동적인 후보입니다. 만 사십팔 세입니다. 시민과 직접 소통하면서 중층적으로 얽혀있는 여수 지역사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적임자입니다. 저는 민주당의 적자로서 풍부한 정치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젊음의 힘과 열정, 겸손한 리더십으로 여수 정치를 화합의 정치로 이끌어갈 후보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팔 대 핵심 공약, 오십 대 정책 공약, 정책 과제를 발표해왔습니다. 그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전창곤 의장 후보님 말씀대로 율촌에 의료 중심의 미래형 스마트시티를 유치하겠습니다. 지금 세종과 부산에서 진행 중인 시범사업 이후에 진행될 국비 사업으로 율촌면에 위치한 삼백만 평 규모의 사만 명이 거주할 수 있는 의료 중심의 스마트시티를 건설하겠습니다. 둘째, 신월동 한화공장 부지의 일대에 친환경 복합주거단지를 조성하겠습니다. 이곳은 백만 평 규모인데요.
대규모 놀이시설이나 위락시설, 해변광장과 어, 주거단지가 결합된 복합 주거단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구도심과 여서문수, 웅천을 잇는 생활권이 하나로 이어지면서 원도심 경제도 살아날 수 있습니다. 셋째, 웅천 하수종말 처리장을 악취로 인해 인근 주민들의 민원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근본적인 해결책은 하수종말 처리장의 이전입니다. 한화 신월동 부지와 함께 시너지를 극대화하겠습니다. 이외에도 여수 관광 활성화를 위한 바다빛깔 여수 관광 십 대 프로젝트, 여수시 대중교통체계 댕댕이와 냥냥이를 위한 오 대 약속, 부영 이 차 삼 차 감정평가 재실시 등을 발표했습니다. 저는 이런 공약 발표를 통해서 깨끗한 선거, 정책 중심의 선거를 이끌어가고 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네, 어, 신월동 한화 공장 부지 일원의 복합 주거단지를 어, 개발하겠다 하는 어, 좋은 의견을 어, 제시를 했는데요. 이 문제는 한화 공장의 이전 문제가 선결이 돼야 될 것입니다. 한화 공장 이전 문제 어떻게 에, 추진하시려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즉 한화 공장, 일단 신월동 일대 부지는 약 팔십만 평이 어, 한화 공장이 위치해 있고 이십만 평 정도는 시유지로 알고 있습니다. 한화 공장은 한화 내의 자체적인 계획에 의해서 지금, 지금 어, 충북 보은 지역으로 어, 대전 공장도 이전하고 있고요. 내부적으로는 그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전국에 산재되어 있는 화약 공장들을 한 곳으로 모으는 중입니다. 그래서 한화 자체적으로도 이 이전 계획을 지금 수립해 놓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강화수 후보는 그 여수 하수 종말 처리장을 그 여수 국가산단으로 이전하겠다 이렇게 공약했습니다. 이 국비 지원이 안 될 텐데 지금 한다고 하면 약 일조 원이 넘는 막대한 사업, 사업비를 전액 시예산으로 충당해야 하는데 이를 어떻게 해결하실 것인지, 또 시민과 시의회, 시민단체 등도 강화수 후보의 이 공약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입장, 부정적인 입장이 많은데 어떻게 옮기겠다는 것입니까?
어, 저희도 자체적으로 추산해 본 결과 일조 원이 조금 안 되는 비용으로 추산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 그 웅천 하수종말 처리장 부지 자체가 사만 평 정도 부지이고요. 여수 시민분들께서 아, 아시다시피 그곳은 오션뷰를 가지고 있는 가장 좋은 땅입니다. 그리고 석양이 질 때면 정말 아름다운 곳이고 많은 사람들이 거기가 마지막 유력한 어, 저기 개발지라고들 다들 말씀들을 하십니다. 약 사만 평 부지를 매각을 하거나 아니면은 그 산단으로 이전하는, 저는 이제 산단에 이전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산단으로 이전되는 업체에서 그 땅을 인수를 하는 방식으로, 그러니까 일종의 토지 교환 형식으로 해서 어, 이전 비용을 충분히 마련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 한 평당, 평당해서 죄송스럽습니다만 한 평당 약 사천만 원 정도의 금액을 잡으면 어, 일 점 육억, 육조 원 정도의, 일 점 육조 원 정도의 어, 매각 대금이 나오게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상.
어, 한국 화약 이전이라든지 하수종말 처리장 이전 공약이 예, 그것인데요. 뭐 절차와 가능성은 검토했는지, 시장으로서의 권한 범위라든지 실행 가능성, 예산 등에 대해서 제대로 검토하지 않은 공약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수종말 처리장 조성을 위해서 몇 년이 걸린 줄 아십니까? 그리고 한화와 적극적으로 협의는 해보셨는지, 환경부 승인 가능성은 몇 퍼센트라고 보는 것인지.
한화공장 이전 문제는 제가 국방부 장관 보좌관으로 있을 때나 국가안보실에 있었을 때 한화 자체적으로 국방부 차관을 통해 가지고 한화 부지를 이전했을 경우에 대체 부지를 어, 그 요구하기도 했었습니다. 그게 한 사 년 전, 오 년 전 일이었었고요. 그래서 한화 본사 자체에서는 한국화약공장 이전 문제에 대해서 어, 우리가 제안만 한다면 열성적으로 나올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 하수종말 처리장 이전은 저희들이 매각 대금, 아니, 그러니까 그 부지에 대한 매각 대금만 확보를 할 수 있다면 약 일조 원 넘는 그 매각 대금을 확보할 수 있다면 그 예산으로 이전해 주는 것이 그 인근 주민들을 위해서 바람직한 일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네, 최근 이어진 안타까운 사고에서 저는 두 가지 점이 눈에 띄었습니다. 우선 설비의 노후화입니다. 조성된 지 오십 년 된 여수 국가산단은 노후 설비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노동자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어, 사업주들이 비용 절감을 위해서 노후 시설을 교체하지 않는다고 하소연합니다. 본인들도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작업 공정상 필요한 일이긴 하겠지만 해당 사업장의 정직원들보다는 하청업체 노동자들이 다치거나 죽는 것이, 어, 죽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우선 그 대책으로서 우선 하청업체에 대한 최소한의 이윤을 보장해 줄 수 있도록 적정 낙찰제를 도입하고 하라고 권고하겠습니다. 현재와 같은 최저 낙찰, 낙찰제를 방식으로 어, 진행을 하면 공기 단축 압박과 비용 절감 때문에 안전비용 축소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 기업들이 산업안전에 신경 쓸 수 있도록 행정수단을 총동원하겠습니다. 셋째, 결국 돈 문제입니다.
예.
노후 설비 교체는 투자, 투자를 늘릴 수 있도록 제도적인 개선책을 마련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김회재 국회의원은 민주당, 민주당 전남도당 공관위원입니다. 누구보다도 이번 지방선거에서 특히 여수시장 후보 경선에서는 중립을 지켜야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 분이 특정 후보 편에 서서 이렇게 이런 행동을 보였다. 이건 공정성을 심하게 훼손한, 훼손한 행위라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그 십칠 일 선거사무소에 방문하신 것은 격려 차원에서 방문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공-, 크게 공정성을 훼손한다. 글쎄 그 말에는 동의 드릴 수는 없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그리 간단합니까?
네네. 네, 권오봉 후보님께 한 가지만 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저도 십여 년 전에 지방자치단체장 비서실장을 한 바 있습니다. 만 삼 년 정도 근무를 했었는데요. 저희는 도당 출입이나 아니면 지-, 지역위원회, 심지어는 지역위원회 출입조차도 굉장히 조심했었습니다. 그래서 인사를, 어, 저기 그 계단 올라가는 데서 인사 올리고 사무실 자체는 들어가지 않은 게 기억이 역력해서 이런 질문을 드리는데요. 그 비서실장님께서 도당에 그 당원 명부를 접수한 건 맞습니까? 간단하게 말씀해 주세요.
아까 답변 드렸듯이 어, 많은 우리 지지자나 시민들께서 어, 아마 우리 비서실에 에, 그 입당 원서를 이렇게 모아서 가져다 놓는 모양입니다. 그것을 제가 직접 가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이 별정직 비서는 어, 시장의 정무적인 것을 보좌하는 그런 직책이기 때문에 에, 일부 우리 시민을 동행해서 도당을 방문해서 입당 원서를 제출하는 것을 좀 조력했던 그 몇 차례 있었던 것으로 제가 그렇게 예, 얘기를 들었습니다.
다시 또 여쭤보겠습니다. 시청에서 당원을 모집하거나 시청 자체적인 기기 또는 컴퓨터 또는 데이터를 이용해 가지고 당원을 관리하는 게 맞겠습니까?
그거는 저 시청에서 이 당원을 모집한 게 아니고요. 모집한 분들이 접수를 해달라 하고 직접 가기가 어려우니까 무안까지 멀어서 대신 좀 접수를 해주십사 하고 부탁하는 뭐 그런 경우이고요. 그거를 저희가 별도로 뭐 관리를 하고 이렇게 해서 하는 그런 게 아니다. 그렇게 지금 과장되고 사실이 아닌 것이 자꾸 이렇게 부풀려져서 우리 시민들을 혼란스럽게 하는 거, 이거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에서 당원을 접수하는 게 맞습니까?
당원을 접수한 게 아니죠. 대신 좀 해달라라고 갖다 놓고 간 것이죠.
네. 당원 모집하지 않으신 것, 그러니까 시청의 별정직 직원들이 당원을 그 모집하지 않은 것은 확실하다, 이 말씀이시죠?
당원을 모집한다는 것은 입당 원서를 가지고 가가지고 좀 작성을 해서 주십시오. 이게 저는 당원 모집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게 아니고 지지자나 시민들께서 이미 입당 원서를 받아가지고 여러분들께 있을 거 아닙니까? 그때마다 가지고 갈 수가 없으니 이 먼 거리를 한꺼번에 이렇게 모아서 좀 어, 가져다 주라, 이런 뜻에서 한 것이다.
편의를 제공한 것이군요.
네.
편의, 편의를 제공한 것.
그게 마치 지금 입당 원서를 받고 이게 정치, 이 선거법 위반을 했다 이렇게들 막 이 과장되고 어, 사실이 아닌 것이 이 지금 보도도 하고 뭐 이렇게 한 것은 어, 저희가 이 좀 절제해야 되지 않는가. 어, 더 이상 그런 행위는 중단해 주시길 바랍니다.
사실은 또 다른 질문도 하나, 원래는 이제 다른 질문들을 하고 싶었는데 이제 말씀하시는 중에 그 내용이 좀 나와서 말씀을 드리는데, 아까 말씀 중에는 어, 한 여덟 가지 정도 제시하셨던 공약이 어, 이, 이전에도 물론 할 수 있었지만 이전에는 어, 그 이전에 그 이천십팔 년도 그 지방선거 나오셨을 때 그 제시했던 공약을 지키기 위해서 잠깐 유보한 것이다, 뭐 이런 취지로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이천십팔 년도 정책 공약을 발표하신 내용들을 좀 가져왔습니다. 이걸 일일이 좀 그 한번 저기 검토를 좀 받고 싶었는데요. 제, 제가 가진 그 정책적 능력과 분석을 좀 보면 사실 반도 안 지켜진 셈입니다. 예를 들면 열린 시민 청원 제도라든지 에스엔에스 뭐 민원 신문고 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 민원 사이트 가보면은 그 저기 권익위로 그냥 패스가 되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시장님의 답변이나 열린 시장실 들어갔을 때 시장님의 답변이나 뭐 시장님의 답변이 없으니까 당연히 거기에 올라오는 게시물도 없는 뭐 그냥 유령 사이트가 되는데, 그 쌍방향 시민 소통 행정 이렇게 말씀을 하셨길래 하는데, 대부분 이제 공약들이 제가 보기에는 반도 안 지켜져, 안 지켜지셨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그 한번 지금 말씀드리기엔 너무 처참할 것 같아서 다, 다음에 한번 저기 하셨으면 좋겠고요.
음, 그 문제 잠깐 제가 답변 좀 드리겠습니다.
예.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가 아, 이건 통계에 의해서 아주 엄격하게 공약 이행률을 관리를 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삼 년 연속 에스에이 최등급을 받았는데요. 아마 팔십오 퍼센트 이상 구십 퍼센트 가까이 실행한 걸로 그렇게 지금 돼 있습니다. 시민과의 쌍방향, 어, 그 소통이라 하는 것은 기초 지자체가 하지 않는 시민 청원제를 시는 도입해서 운영을 했고요. 사랑방 좌담회, 민원 있는 현장에 제가 직접 나가서 시민들과 대화하고, 어, 민원을 해결하는 이런 것도, 어, 사십 회 넘게 이렇게 했다. 이제 그런 것들 말씀하신 거고요.
예, 알겠습니다.
아까 지적한 부분은 단순한 민원 처리 문제입니다.
예, 강화수 후보의 주도권 토론 오 분의 시간이 모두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주도권 토론 마치고 제가 공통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각 후보들께서 답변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어, 토론은 진행되는 와중에 오늘 가장 많이 나왔던 이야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바로 갈등에 대한 이야기, 여수 지역 내 갈등에 대한 이야기인데 공통 질문입니다. 여수는 지역 정치권에서 촉발한 갑을 지역 갈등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화합과 소통의 방안은 무엇인지 각 후보의 의견을 밝혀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정치권에 들어온 지가 이십삼 년이 됐습니다. 여수 정치를 보면서 정말 정치의 본질이 대립과 투쟁뿐인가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해보고 있, 있습니다. 대립의 정치는 정치인 스스로 내면을 깎아먹고 갉아먹고 또 개혁과 혁신에 사용되어야 될 동력을 엉뚱한 데 소모하게 합니다. 이런 식의 또 대립의 정치는 살벌한 대결과 그 가시, 가시돋친 공격, 또 분노, 경쟁심, 질투, 굴욕 그런 격정적인 감정들을 어, 조장하게 됩니다. 진짜, 진짜 문제는 이것이 문제가 아니라 시민들조차도 편을 갈라 싸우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지역사회의 갈등은 더 커지게 됩니다. 그간 여수는 민주당이 독주하는 지역이어서 다른 당과의 공정한 경쟁은 없었던 지역입니다. 그래서 당내에서, 당내에서 싸움이 주를 이뤄왔습니다. 또 당내에서 같은 동지들끼리의 싸움이라서 더 감정적일 수밖에 없고 싸움이 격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시민들께서 보고 계심을 그래서 살피지 못했을 것입니다. 제도적인 방법도 있을 것이고 정치인들이 마음을 고쳐먹는 것도 있어야 되겠지만 중요한 것은 시민 여러분께서 더 감시해주고 좋은 정치인을 뽑아주시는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제 슬로건은 바르게 하겠습니다로 정했습니다. 바른 정치가 별거 있겠습니까? 다양한 경로로 시민들을 만나고 의견을 듣고 그 의견에 따라서 정책을 만들고 집행하면 그것이 바로 바른 정치라고 생각합니다. 시민이 시장이라는 마음으로 공개와 참여, 소통과 상생의 길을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바른 정치고 제가 하고 싶은 정치입니다. 물론 시민의 소망과 민원, 여망을 혼자 힘으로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시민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듣고 고통과 좌절에 빠진 이웃들을 이해하고 공감하면서 위로하면 바른 정치로 가는 한 발 더 나가는 길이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십삼 년간 정치권 생활을 나름대로 인정받아오면서 어, 수행하면서 제가 정치에 대해서 유, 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바람이 있다면 정치를 통해서 우리 시민들이 재미와 즐거움, 행복을 느끼게 할, 할, 하는 것입니다. 경쟁과 상처, 실망과 분노가 아니라 정치 때문에 사람들이 웃고 즐거우셨으면 합니다. 저 강화수는 누가 뭐래도 강화수만의 바른 정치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